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요, 함께 복음을 전하는 친구입니다.
今日神様が私たちにくださった御言葉のタイトルは、共に福音を述べ伝える友達になります。
자, 여러분 혹시 이게 뭘까요?
皆さん、これは何でしょうか？
뭔지 보이나요?
見えますか？
와서 냄새 맡아볼 사람?
ここに来て匂い嗅いでみる人いますか？
있어요? 있어요?
いますか？
없어요? 목사님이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じゃあ牧師先生が匂い嗅いでみますね。
뭔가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なんか匂いがするような気がします。
자, 우리 친구들 눈 크게 뜨고 한번 봐보세요.
じゃあ皆さん、目を大きく開いてよく見てみて。
준이 눈이 제일 큰 것 같아요.
じゅんくんの目が一番大きいです。
자, 목사님이 힌트를 줄게요.
じゃあヒントを出します。
이건요, 요리할 때 쓰는 거예요.
これはお料理の時に使います。
어, 벌써 손을 든 친구가 있는데.
あ、手を挙げてくれた人がいます。
오, 두 명이나 있는데.
ふたりです。
이게 뭘까요?
では何でしょ
다민이랑 성희가 얘기해보세요.
う。じゃあダミンとソンヒ。
맞아요. 바로 기름이에요.
そう、油です。
맞아요. 그런데요, 우리 친구들 여기다가 목사님 무언가를 섞을 건데요.
じゃあ今からここに牧師先生が何かを混ぜますが、
이건 뭘까?
これは何でしょうか？
아, 종이컵.
そう、紙コップですね。
<laughs> 종이컵 안에 뭔가가 들어있어요.
じゃあその中に何かが入っています。
목사님이 넣으려고 하는 건 바로 물이에요.
じゃあ牧師先生が今入れようとしているのは水なんです。
한번 넣어볼게요.
じゃあ入れてみます。
친구들 보이나요?
皆さん見えますか？
뭔가 보이고 있어요?
何か見えてますか？
친구들 이렇게요. 기름과 물은 섞이나요? 안 섞이나요?
水と油は混ざってますか？
절대 절대 섞이지 않아요.
絶対混ざらないんです。
이렇게 기름에 물을 섞으니까요.
こういうふうに油に水を注いだら、
여기 밑에는 물이 됐고요.
下は水で、
여기 위에는 기름이 됐어요.
上が油になったんです。
자, 그러면 이 물과 기름을 섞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では皆さん、この水と油を混ぜる方法があるというんですけれど、できる人、
할 수 있는 사람? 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できる人いますか？
물과 기름을 섞을 수 있어요.
水と油を混ぜることができる人。
목사님도 그대로라면 할 수 없어요.
そのままだったら牧師先生もできません。
그런데 섞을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를 가져왔어요.
でも混ぜることができる方法を一つ持ってきました。
여기 안에 뭔가가 보이나요, 친구들?
皆さん、中見えますか？
뭔가 들어있어요.
何か入ってます。
이건 바로 우리 친구들이 손을 씻을 때 사용하는 비누예요.
これは皆さんが手を洗うときに使う石鹸です。
이거 넣어볼 사람?
これを入れてみる人。
여기 넣어보고 싶은 사람 다민이 나오세요.
じゃあダミン出てきてください。
아빠가 오늘은 더 넣고 싶었대요. <laughs>
パパの方が混ぜたかったみたい。
자, 그러면 목사님이 컵을 가지고 있고 다민이가 이걸 넣어줄 거예요.
じゃあダミン君にこの石鹸を注いでもらいますね。
이렇게 들어갔어요.
はい、入りました。
그런데 한 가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あと一つやらなきゃいけないことがあります。
이번엔 다민이가, 아, 준이가 하고 싶어요. 준이도 나오세요.
じゃあ、じゅんくん出てきてください。
준이가 그러면 다민이 잘해줘서 고마워요. <laughs> 자, 그럼 준이가 이번에는 이 나무젓가락을 가지고 저어주세요.
では、じゅんくんに割り箸で混ぜてもらいます。
자, 이렇게 저었더니요, 물과 기름의 색깔이 어떻게 됐어요?
混ぜたら水と油の色ってどうなってますか？
우리 준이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じゃあ、じゅんくんに聞いてみましょうか。
준이가 선생님께 가보세요. 마이크를 들고 얘기해 볼게요. 어떻게 된 것 같아요, 색깔이?
色がどうなったと思う？
두 개의 색깔이에요? 하나의 색깔이에요?
色は何色？色分かれてる？
어, 맞아요. 이렇게 물과 기름이 하나가 되었어요.
そう、水と油が一つになったんです。
예전에는요, 물이 밑에 있고 기름이 위에 있었는데 이제는 하나가 되었어요.
さっきは水が下、油が上だったのに、今一つになってます。
우리 용기를 내어서 앞으로 나와준 다민이와 준이에게 박수 쳐줄까요?
じゃあ勇気を出して前に来てくれたダミン君とジュン君に拍手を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帰っていいよ。
맞아요. 오늘 이렇게요, 말씀에는 절대 섞일 수 없었던 사람들이 나온대요.
そう、今日の御言葉にはさっきの油と水のように絶対に混ざることができない人たちが出てきます。
그런데 오늘 이 절대 섞일 수 없었던 두 사람이 함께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今日絶対にこう交わることができなかったふたりが一緒に一つになる話が出てくるんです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ではどんなことがあったのか、御言葉を聞いてみましょう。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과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バルナバ、そしてパウロというふたりの人がいます。
이 두 사람은 정말 정말 다른 사람이었어요.
このふたりは全然違う人だったんです。
서로 성격도 달랐고요.
お互いに性格も違うし、
원래 하던 일도 달랐던 사람들이에요.
していたことも違う人なんです。
그런데요, 바나바와 함께 교회가 처음 시작되었을 때 바나바는 열심히 교회를 섬겼어요.
で、最初に教会が建てられた時にバルナバは一生懸命仕えていたんです。
바나바가요, 정말 교회를 열심히 섬기니까요, 사람들이 우와, 바나바는 정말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군요.
バルナバは一生懸命教会に仕えたので、周りの人たちが、わあ、バルナバは本当に聖霊充満の人だ。
많은 사람들이 칭찬해 주었어요.
たくさんの人が褒めました。
그런데 바울은 정반대의 사람이라고 했죠.
でもパウロはその反対の人だって言いましたよね。
정반대라고 하는 이유가 한 가지 있었어요.
正反対だと言った理由があります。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가두고 죽이는 일을 했기 때문이에요.
それはイエス様を信じる人を捕まえて殺す仕事をしていたからです。
혹시 여러분 예전에 바울 이야기 들은 거 기억나는 사람 있나요?
この中で昔パウロの話を聞いたことがある人、手を挙げてください。
바울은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기가 먼저 가서 제가 예수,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이거든요.
パウロは誰かに言われなくても自らイエス様がを信じている人を捕まえに行きますっていう人だったんです。
그래서 이 두 사람은요, 절대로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었대요.
なのでこのふたりは絶対に一つにはなれない人たちでした。
그런데 바울이 교회를 잘 섬겼다고 했잖아요.
で、さっきパウロはちゃんあバルナバはちゃんと教会に仕えている人だと言いましたよね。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대요.
はい、パウロはイエス様に出会って変わったからこうなったと言います。
예전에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사람이었다면
もともとイエス様を信じる人を迫害する人だったのなら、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사람이 되었어요.
これからはイエス様を、えー、イエス様のことをたくさんの人に伝えたいという人に変わったんです。
자, 그런데 친구들 보세요.
では皆さん、パウロが近づいていきます。
바울이 막 다가갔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요?
でも他の人たちはどうしましたか？
막 도망을 가요.
逃げました。
아니, 저 사람은 우리를 미워했던 사람이잖아.
あの人は私たちのことを憎んでた人じゃないか。
저 사람 분명히 거짓말하는 거야.
あの人は間違いなく嘘をついている。
또 우리를 잡아가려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거짓말하는 게 분명해.
また私たちを捕まえるためにイエス様を信じてるって嘘をついてるのには間違いない。
많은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어요.
たくさんの人たちはパウロの言葉を信じませんでした。
바울은요, 이제 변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아무도 바울에게 다가오지 않았어요.
パウロはこれからはイエス様を伝えたい気持ちでいっぱいなのに、誰も信じてくれなかったんです。
그런데 바울에게 손을 내밀어 주었던 한 사람이 있어요.
でもそんなパウロに手を差し伸べた一人の人がいました。
그 사람이 바로 바나바예요.
それがバルナバです。
아까 바나바는 정말 칭찬받는 사람이라고 했죠?
さっきバルナバはみんなから褒められたと言っていました。
교회를 잘 섬기는 사람이라고 했죠?
教会にちゃんと仕える人だと言いました。
이 바나바가 바울과 친구가 되어줬어요.
このバルナバがパウロの友達になってくれたんです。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そして周りの人にこう言います。
여러분, 여러분, 바울은요 정말 변화되었어요.
皆さん皆さん、パウロは本当に変わりました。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어요.
イエス様を信じる人になりました。
우리와 같은 그리스도인입니다.
私たちと同じクリスチャンです。
교회를 잘 섬기고 칭찬받던 바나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니까요, 사람들의 마음이 변했어요.
教会にちゃん、教会にちゃんと仕えていたバルナバがこう言ったので、他の人たちの心が変わりました。
사람들은 더 이상 바울을 오해하지 않았어요.
人々はこれ以上パウロを誤解することはなくなったそうです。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은 함께 전도 여행을 막 떠나게 돼요.
そしてふたりは一緒に伝道旅行にも出発しました。
어디를 가든지 복음을 들고 찾아갔던 이 두 사람.
どこに行くにもその福音を握りしめていったふたり。
이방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모였던 안디옥 교회도 갔고요.
異邦人が集まっているアンティオキアというところにも行きました。
그곳에서 복음을 가르치는 일도 했어요.
そこで福音を述べ伝える働きもしました。
그뿐만이 아니라요. 이렇게 복음을 가르치는 일도 있었다면 어려움도 있었대요.
このように福音を伝える仕事もしましたが、困難なこともあったそうです。
다른 사람들이 너 예수님 믿는 사람이지 하고 혼내기도 하고요.
周りの人から、お前たちはイエスを信じている人だろうと言って怒られたりもしました。
때로는 쫓겨나는 어려운 일도 당했어요.
時には追い出されるという辛い仕打ちもされたそうです。
그렇지만 오직 복음을 들고 갑니다.
でもただ福音だけを握りしめていきます。
어떨 때에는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만나, 만나요.
ある時には生まれた時から歩けない人に出会います。
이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했을 때 그 사람이 걷게 되는 놀라운 일도 일어났대요.
バルナバとパウロがこの人に会った時に、その人が立ち上がる奇跡もありました。
이렇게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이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갔던 곳에는 복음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어요.
困難もありましたが、バルナバとパウロが訪れたところには素晴らしいことが起こりました。
모든 사람들이 복음 안에서 행복하고 기뻐하는 일들이 가득했대요.
すべての人たちがこの福音を聞いて幸せになりました。
친구들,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요.
このように福音を伝えると驚くべきことが起こります。
그래서 우리는요, 이 바울과 바나바처럼 함께 해야 돼요.
このように私たちもパウロとバルナバのように一緒に行動しなければいけません。
옆에 있는 사람들 한번 볼까요?
隣の人見てみましょう。
자, 혹시 나는 옆에 있는 사람이랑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하는 사람 있나요?
私は隣の人と同じ顔してるっていう人いますか？
나는 옆에 있는 사람이랑 목소리가 똑같아요 하는 사람 있나요?
私は隣の人と声が全く同じだっていう人いますか？
나는 옆에 있는 사람이랑 내 마음에 생각하는 것, 것이 백 퍼센트 똑같아요 하는 사람 있나요?
隣の人と考えていることがひゃくパーセント同じだっていう人いますか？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そんな人は誰もいないんです。
맞아요. 성희가 이렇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준 것처럼요.
そう、損益が違うって言ってるのと同じです。
우리는 서로 모두 달라요.
そう、私たちはそれぞれ違います。
하지만요, 우리가 함께하면 내 안에 있는 장점도 단점도 모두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세요.
でも一緒にいると、私の中にある長所も短所も全部神様が用いてくださるんです。
오늘 바울과 바나바처럼 우리가 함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今日のパウロとバルナバのように私たちが一緒に福音を述べ伝えられるよう願います。
비록 우리는 다르지만 함께 했을 때 역사는 일어나는 거예요.
私たちは異なりますけれども、一緒にいるときに御業は起こります。
자, 다음 화면을 한번 볼까요?
次の画面を見てみましょう。
친구들 혹시 다음 주가 어떤 주일인지 알고 있나요?
皆さん、来週は何の主日か知っていますか？
다음 주는 추수감사주일이에요.
来週は収穫感謝の主日です。
그리고 전도하는 주일입니다.
そして伝道する主日です。
전도라는 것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에요.
伝道とは福音を伝えることです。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교회로 함께 초청해서 예배 드리는 날이에요.
そしてイエス様を信じていない人を教会に連れてきて一緒に礼拝を捧げる日です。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私たちが心を一つにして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一緒に祈れば、この世のたくさんの人たちに福音を述べ伝えられたらいいと思います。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그 친구들과 함께 교회로 나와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そして来週は皆さんがお友達を連れてきて神様の尊い御言葉を一緒に聞けたらいいと思います。
이 귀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この尊いことが起こることを切に願います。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では一緒にお祈りします。
하나님, 우리를 하나로 불러주시고 친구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神様、私たちを一つにしてくださり、友達にしてくださり感謝します。
우리, 우리가 함께 하나 되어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私たちが一つとなって福音を伝えられることに感謝します。
우리가 서로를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고
私たちをもっともっと愛してくださり、
주일학교의 모든 어린이들이
主日学校のすべての子どもたちが
서로의 단점과 장점도 사랑하며
お互いの長所短所も愛し合い、
하나가 되어 복음을 전하기로 다짐하는 일들이 넘쳐나게 해주세요.
一緒になって福音を述べ伝えるということを決断できる働きがありますように。
함께 복음을 전할 때
一緒に福音を伝えるとき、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세요.
たくさんの人たちがイエス様と出会うことが起こるようにしてくださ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イエス様のお名前でお祈りいたします。アーメン。
아멘.